농산물 이티에프가 다시 뜨고 있습니다. 이스라엘과 이란의 충돌로 인해 국제유가가 오르고 인플레이션은 여전히 위협이며 미국 정부의 국채 발행까지 거론되는 상황 속에서 투자자들은 실물 자산으로 몰리고 있습니다. 이 가운데 농산물이 대표적인 대안으로 급부상했습니다. 중동에서 전운이 고조되며 유가가 강하게 반등하자 농산물 이티에프도 덩달아 올랐습니다. 석유 가격이 오르면 비료, 농기계, 운송비 같은 농산물 생산 비용이 치솟고 이는 곧바로 가격 상승으로 이어지기 때문입니다. 유월 들어 국내 농산물 이티에프는 대부분 반등했습니다. 코덱스 콩선물은 삼 점 구구 퍼센트 올랐고 코덱스 삼 대 농산물 선물은 영 점 오사 퍼센트, 타이거 농산물 선물 인핸스드는 영 점 팔삼 퍼센트 올라 상승 전환에 성공했습니다. 이틀 연속 유가가 오른 날에는 이티에프 수익률도 동반 상승했습니다. 농산물은 인플레이션 헤지 수단으로도 주목받고 있습니다. 물가가 오를수록 화폐의 실질 가치는 떨어지기 마련인데 이런 때일수록 일정한 가치를 유지하는 실물 자산에 대한 수요는 커집니다. 곡물 등 원자재는 그런 맥락에서 매력적인 방어 자산으로 평가받습니다. 엔에이치투자증권 황병진 연구원은 산업금속, 농산물, 에너지가 현재 거시환경에서 가장 우수한 성과를 낼 자산이라고 분석했습니다. 한편 미국 정부가 대규모 국채 발행에 나설 가능성이 커지면서 채권 회피 심리도 커지고 있습니다. 투자자들이 실물 자산으로 눈을 돌리는 배경입니다. 베어트랩스 리포트의 창립자 로런스 맥도널드도 채권보다 원자재, 특히 농산물에 주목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여기에 이상기후도 변수입니다. 폭염이나 가뭄 같은 기상이변은 곡물 수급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고 실제로 지난해도 이런 현상으로 이티에프가 급등한 사례가 있습니다. 여기에 더해 달러 지수도 중요한데 달러가 강세면 미국산 곡물의 수출 경쟁력이 떨어지면서 가격 상승에 제동이 걸릴 수 있습니다. 결국 농산물 이티에프는 유가, 물가, 금리, 기후, 환율 등 모든 거시 변수와 긴밀히 연결돼 있습니다. 지금처럼 불확실성이 커질수록 이 자산군의 전략적 가치는 더욱 부각될 수밖에 없습니다.